<laughs> 그건 그래, 맞아. 그래서 결국에 자기들끼리 하는 돼.
처음에 봤는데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 했는데 맨날 첫바다를 죽고 하니까
쑥, 쑥, 서걱, 서걱. <laughs> 서걱, 서걱. 왼쪽 가슴팍에 구멍 뚫려 있고 막. <laughs> 뭐야 이거? 아, 썩은 들판이네.
처음에는 무서웠는데 대박이다.
저쪽에 하나 있네. 여기 근처에 없나?
지금은 열받고.
아, 나 돼지 근처. 아, 나 또 첫 바따로 걸리진 않겠지?
저한테는 돼지가
쎄하냐, 왜 이렇게 또. 왼쪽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히는 것 같다.
너무 조용하다. 해그다 해그.
해그? 덫?
예.
아, 나 걔 싫어.
지금 그 막 가운데 올라갔어요.
<laughs> 걔도 싫어.
아, 아니다. 중구다 중구.
아, 중구? 중구면 뭐지?
아까 그 톱든요.
아,
아, 저기 계속 있네 가운데.
가운데 계속 있다고?
예.
그거 블러드 그거 어?
농기구 있는데.
뭐? 농기계?
예, 농기계처럼 생긴 거.
어, 나 되게 가까운데? 왜 소리가 안 나?
가운데 있어요. 큰 거.
농기계가 몇 개 있나?
가운데 엄청 큰 거. 올라갈 수 있는 거.
아, 어? 나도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건데 내 옆에 있는 거.
아이, 자꾸 내 쪽으로 오네.
뭐지? 네가 좋은가 보지. 계속 릅.
형 근처로 갔어요.
오케이. 어?
봤죠? 눕는 거.
어, 눕는 거 봤어. 계속 돌릴게.
예. 아오지 간다. 아,
어, 빠른 손절?
저 모자예요, 저거. 아오지 내려가 버리면 버려야 돼요.
어.
못 살려.
아, 쳤다, 씨. 이쪽으로 오겠나? 밀밭에 숨어있어야지.
선택하려다. 또 한 방이다. 아, 캠핑 안 하네, 그래도.
어, 살렸어?
예, 살렸어요. 이제 캠핑하면 답도 없는. 캠핑 안 해줘.
반대쪽으로 갔나 보다.
발전기 돌려줘, 얘들아.
아, 나 돌리고 있어. 돌리러 가고 있어. 아까 돌렸다 터쳤어 한번.
거의 다 돌렸어요, 형?
아, 형이 또 팝콘 장사 잘하잖냐.
아, 이쪽으로 온다. 이쪽으로 온다. 뭐지, 이거? 자꾸만 소리가 들리는데? 지나갔다.
네가 돌린 거냐?
아니요. 나이스, 나이스.
어, 잠깐만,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겠다. 아, 저 엎어져 있는 애 쪽으로 갈까?
제가 왔어요, 이제.
아, 요 앞에 엎어진 애 쪽 가까이에 발전기 하나 더 있거든. 밀밭 가운데. 그걸 들어가야긴 하는데. 쟤 구하러 가야 되지?
아니요, 제가 구하면 돼요.
어, 그럼 발전기 돌릴게.
근처라서. 멀어지면 내가 쏙쏙쏙.
아씨, 야, 가까워지는데, 나랑? 나랑 가까워지네. 어, 왜 가운데 발전기에서 안 떠나는데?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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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, 배그 할 때보다 눈이 더 아픈 것 같아. 아, 씨.
발전기 하나 더 켜집니다.
어, 쟤 누웠다.
우리 할아버지 누웠어요.
오케이, 누웠다. 나는 다 켜지면 빠른 손절하고 나가야지. 어? 얘 좀 가까운데, 나랑? 씨, 불안한데. 아, 확실히 팝콘 장인이야, 나는. 아, 팝콘 장인이야, 아주, 씨. 빵빵 잘 터트려, 아주 그냥.
큰일 났네.
왜? 쟤 일로 와. 씨, 깜짝, 씨. 씨. 어?
또 내 앞에서 왜 드리블하고 있어. <laughs>
진짜야?
나 캐비넷에 있어. <laughs>
아, 여기 썼네.
아씨, 내가 구하면 되려나? 걸자마자 나가야지.
저 카이트 쓸 건데.
아, 그래? 그럼 나 탈출할까?
그거 못 쓸 것 같아요.
아,
<laughs>
뭐야, 쟤 왜 계속 떨어뜨려?
카이트 못 쓸 거예요.
아, 너 걸면은 멀어지니까 내가 나가서 구해줄게, 바로. 아, 이 할배 왜 일로 왔어?
보여줘도 되겠다.
할배가 간다?
아니다, 한 바퀴 돈다.
아, 내가 갈게, 그냥.
같이 치료해줘야 돼. 치료해줘야 돼.
우, 살았다. 너무 좋아.
잘 가.
아이, 짜이찐. 아, 쟤 또 구하러 가야 돼? 니가 구할 거야?
너무 빨리 썼다. 아.
뭘 빨리 써?
형님 구하세요, 쟤. 저 친구.
쟤 일로 올려나? 일불 좀 해주셈. 어?
어? 아니, 죽었어.
뭐야, 쟤 두 번째였어?
그랬나봐요. 아, 내가 맞아 죽걸.
아, 데리고 갔니?
아, 할아버지 가버렸어요.
아니, 걔. 어씨, 쫄려서 못 가겠네. 그 가운데 하나 남았는데?
아, 이거 판자를 많이 써.
이쪽으로 갔어? 아, 맞네.
멀리 갔어요, 멀리.
멀리? 너 돌리고 있냐?
저 가운데 거. 이거 빨리 켜야 돼.
이리 왔어.
쟤 죽기 전에.
온다.
온다, 온다.
어디지?
어디지?
아니야.
360도 봐야 돼. 온다, 온다. 근처다.
조금 멀어졌는데?
어디지?
아니네.
어디네? 어디 놓았지? 아, 저 뒤에 놓았네.
저기. 내 이쪽으로 가야겠다. 나 문 열게.
예.
쟤도 문 여는데 어딘지 알 텐데. 아씨 깜짝이야. 야, 얘 얼굴도 되게 무섭다. 와 씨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?
아, 못 구했어.
못 구했어?
형, 문 열어요, 문. 그거.
어, 열고 있어. 아, 어디로 갔네? 열었어.
저 죽었어요.
너 죽었다고?
아마도.
여기 일단 대기하고 있어야지. 손절과 선택과 집중. 끔짝끔짝 끔짝끔짝. 선택과 집중이다. 쟤 구해? 못 구할 것 같다, 야.
구해요, 구해. 아니다, 못 구한다.
아이씨.
<laughs> 못 구해요, 못 구해.
야, 선택과 집중.
캠핑.
선택과 집중 좋아.
나가면 돼.
좀 놀다 나갈래. 노는 게 제일 <laughs> 좋아.
후레쉬 다 썼다.
나 지금
여기 어디, 출구?
팔다리 근육 키우는 중.
출구 어디지?
쟤 죽으면 바로 나갈게.
아, 여기 있다. 예.
뛰어다녀야지, 계속.
<laughs> 어딘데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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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뭐야, 너 여기 있었냐? <laughs>
한 대 맞고 나가도 돼요. 그럼 점수 줘. 아니, 여기 근처에서, 여기. 문 앞에서.
우! 어, 나와버렸다. 에이.